자, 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예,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펜던트 띄울 건데, 이게 패키지랑 다이아 조금 써서 일단 띄워놓은 거거든요. 보스 데미지 4%에 보스에게 반데미지 2%인데, 이제 이거부터 먼저 찌르고 7이 뜨면 이건 보스용으로 놔두고 PK용으로 하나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거를 질러 보겠습니다. 그 다음 7강을 목표로 할 거고, 대신 옵션을 좋은 걸로 다 가져갈 거예요. 예를 들면은 첫 번째 옵션에서 모뎀, 스뎀, PVP 모든 데미지 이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거 위주로 2% 이상 뜨면 가져갈 겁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를 근데 가장 보긴 할 겁니다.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하니까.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강화하기에 앞서 6강짜리 한번 질러 보겠습니다. 7강 하나 노려볼게요. 확률 정보 같이 봐드릴게요. 부적이랑 펜던트거든요. 5강까지 37%, 6강까지 35%, 7강까지 33%, 8강부터 16%거든요. 보통 좋은 옵션으로 7강에서 멈추는 게 제일 효율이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5강, 6강, 7강에서 좋은 옵션으로 맞춰가지고 7강에서 마무리 짓도록 한번 해볼게요. 한 방에 간다잉. 자, 보스 데미지 여기서 끝내보자. 갑니다. 3, 2, 1. 33%! 나이스. 잠깐만. 일단 떴거든요. 뭐야. 방어력 3. 하, 일단 킵. 이 정도면 not bad. 보스 데미지 6%에 보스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4%, 방어력 3. 조금 아쉽긴 해요. 여기서 만약에 공격력이나 명중이 떴으면은 보스 잡을 때 딜이 더 좋을 겁니다. 근데 저는 또 priest 아닙니까? 보스 잡을 때 좀 더 빵을 늘려가지고 센 보스 try 할 때는 솔직히 딸피 남거나 한 방에 죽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수루트 같은 거 잡을 때 이걸 끼고 하면은 좀 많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차피 보스라서 여기서 킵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이건 묶을게요. 뽑기 진행 바로 할게요. 가자. 5강. 오, 3개. 일단 5강 좀 여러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오, 모뎀 3% 있다. 이거 무조건 띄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오, 스뎀 max까지? 일단 내릴 것도 좀 많네요. 모뎀 max, 모뎀 max, 스뎀 max, 스킬 데미지 프로 2, 4, 6, 8, 9. 5강 유효 하나만 더 뽑고 갑시다.
9개 뭔가 아쉬워. 60개면 5강 유효 하나 나오겠지. 딱 10개 됐네요, 유효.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보뎀 3%, 모뎀 3%, 이게 진짜 떠야 돼요. 스뎀 3% 이것도 돼. 좋아요. 그 다음 스뎀 2, 보뎀 2, 스뎀 2, 보뎀 2, 보뎀 2, 스뎀 2, 스뎀 2, 스뎀 2. 자, 그러면은 10만 다이아 정도 썼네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모뎀이랑 스뎀 제발 7강까지만 가죠. 갑니다. 일단 6강 갔을 때 스뎀 max나 모뎀 max 하나만 살아있어라. 제발. 3, 2, 1. 오! 스뎀 max, 모뎀 max 둘 다 살아있다. 그리고 존나 잘 떴어요. 36% 확률인데, 아, 내가 11개를 질렀네? 5개 나르고 6개 떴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보뎀 max 떴고 모뎀 max 떴는데 1%네. 그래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스뎀 max PVP 모뎀. 와, max 3개가 다 살았네. 이제 한 번만 더 뜨면 된다. 그 다음 보뎀. 아, 이거 너무 썩었는데. 스킬 데미지 보스. 아, 스킬, 이거 나쁘지 않다. 스킬 데미지 4%에 받는 스킬 데미지 감소 2%. 이건 not bad고 얘는 너무 안 좋아서 한번 바꿔 하겠습니다. 수술 들어간다. 일단 수술 실패. 이제 최종 5인 남았거든요. 얘도 한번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아, 수술 2개 실패. 자, 재물 좋았다고 봅시다. 그래도 이거 4개가 진짜 좋아요. max, max, max. 그리고 스뎀에 스뎀감. 맨 앞에 게 제일 별로고 여기 3개 중에 하나만 뜨면 됩니다. 여기 3개 중에 잘 보세요, 형님들. 33% 확률이니까 4개 중에 1개는 무조건 떠. 안 뜨면 주작이야. 갑니다. 킹김님 어서오세요. 자, 3, 2, 1, 제발! 오! 하나 떴다, 하나 떴다. 스뎀감 max 떴다. 잠깐만. 일단 나쁘지 않아요. 와, 공max! 와, 대박! 와, 스뎀 max, 공max, 거기다 PVP 모은 데미지 감소 2%. 와, 끝! 어? 모뎀이 상적 3%. 이 정도면 넘어가겠습니다. 공보단 모뎀이 좋아서 끝. 자, 이렇게 해서 7펜던트, 스뎀 9%, 받는 피모뎀 감소 2%, 공격력 3, 이렇게 해서 끝냈습니다.